지금이야말로 전세 사기를 제가 다시 다룬 이유, 자꾸 전세 품귀래요. 근데 전세 매물 늘어나고 있다고 이야기를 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세 품귀래요, 매번. 그러니까 그 말에 속아서 집이 나왔어요. 그 집에 대해서 어 집주인이 시간이 안 되는데 어 제가 지금 갈 데가 없으니까 빨리 계약해 주세요. 그러다 낚이는 거예요. 그러다가 사기 당하는 거고 몇 천만 원 더 아껴 보려다가 전세금 다 날아가게 되죠. 그렇게 되면은 어떻게 돼요? 이제는 진짜 전세 못 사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같은 시기에 이런 상황을 노리고 사기를 치는 사기꾼들이 많다. 그리고 과거에도 저희가 전세 사기 영상을 올렸어요. 그 영상에서 진짜 대부분 다 다뤘고 비슷한 사례 또 나올 거예요. 원래 사기꾼들이 엄청나게 머리 좋아서 하는 게 아니라 조금만 더 하고 조금만 더 하고 아니면 거기서 써먹던 거 여기서 또 써먹고 그런 거예요. 그리고 그 영상에서 나왔던 일부 사례 중에서 판결까지 나와서 그런 내용까지 같이 보시겠습니다. 익산 원룸, 원룸 건물이 있고 여기다가 근저당을 받았어요. 예를 들어서 뭐 이십억짜리 건물이다. 그러면 근저당 뭐 팔억 정도 받았다고 칩시다. 그래서 아, 스무 개 정도 호실이 있다. 자, 그러면은 원룸이니까 개당 일억도 안 하겠죠. 한 삼십 개 정도 있다 라고 했을 때 한 오천만 원씩 다 전세로 놓습니다. 근데 여기서 합작한 게 누구예요? 부동산이죠. 부동산에서 여기 다 월세다. 그러니까 전세금 걱정 안 하셔도 된다. 그래서 뭐 여기 삼십 개 있으면 그걸 다 오천만 원에 한 거예요. 십오억이죠. 십오억 플러스 팔억은 이십삼억. 그러면 요 이십억짜리 날려먹어도 상관없죠. 본인이 이십삼억 받았으니까. 그러니까 수리도 안 해주고 관리비도 안 내고 막 경매나 공매로 떠넘기게 둔다. 이런 사기친 거죠. 누가 당했어요? 대학생들이. 대학생들이 무슨 돈이 있어요? 이거 다 부모 돈 가지고 온 건데, 대학생들 공부에 집중해야 될 우리나라의 미래 대학생들에게 인생은 실전이야, 지은 많아 막 하면서 바로 사기를 보여준 걸까요? 쓰레기죠. 모든 사기꾼은 쓰레기인데 한두 명 피해를 준 게 아니라 엄청 많은 사람한테 피해를 준 더욱더 쓰레기죠. 이 사람이 잡혔습니다. 주범에게는 십삼 년 유월, 공범에게는 징역 일 년과 집행유예 이 년. 아, 얘는 좀 쌤통이다 싶은데 요거 너무 하죠. 근데 또 여기 재밌는 게 주범은 내가 안 그랬어요, 얘가 시킨 거예요 하면서 얘한테 떠넘기려고 하고 서로 떠넘기려고 하고 있다. 둘이 친척 사이인데 돈 앞에는 가족도 없죠. 그러니까 사기를 치는 거죠. 양심이 없으니까. 징역 십삼 년 유월 나왔으면 여기도 화끈하게 일 년, 이 년 나왔으니까 그냥 십이 년 이렇게 정도 주든가 해서 형평성을 맞추고, 그래서 서로 떠넘기지 않고 사이좋게 떠넘겨봤자 일 년 반밖에 안 주니까 서로 떠넘기지 않고 사이좋게 들어가게 만들어야죠. 구십육 명, 삼십구억. 아, 십삼 년이면은 연봉 삼억이네요. 띄어먹었으면 이렇게 주면 안 되죠. 사실상 법은 좀 강화돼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최저임금 오르는 거 좋아하게 최저임금에 맞춰서 주 오십이 시간, 징역해서 주 오십이 시간 동안 일 시키라는 거예요. 징역이죠, 그게. 아니면 금고죠. 주 오십이 시간씩 해서 이거 다 물어낼 때까지 징역, 뭐 이런 식으로 좀 세게 들어가야지 사기를 치지도 않을 텐데 말이죠.
또 부동산 불법 중개 사기, 부동산 교란 팔월에 단속한 거죠. 그 중에서 전세 사기가 네 건, 여덟 명이 적발됐다. 이런 이야기들 나오고 있었죠. 엄청나게 많다. 어떤 방법들이 있느냐. 그래서 지금 어떤 방법에 당하면 안 되냐. 첫 번째는 부동산을 월세로 임차하는 과정에서 임대인의 신분증 사본을 이용하여 가짜 신분증을 만들어 마치 임대인인 것 마냥 사칭. 자, 요거 예전에 안산 두자매 사건 때 나왔던 거예요. 거기는 중개사가 사기친 거죠. 자, 집주인이 있어요. 자, 여기에 월세가 예를 들어서 뭐 오천에 사십 정도로 들어갔다. 근데 여기서 월세 입자가 신분증 사본을 받죠? 이걸 가지고 자기가 집주인인 양 행세를 해서 여기다가 전세를 구해요. 잘 아는 부동산에다 하면 안 되겠죠? 잘 아는 부동산은 집주인이랑도 알고 그 근처에 오래 돼가지고 아, 요 집 나갔다는 것도 알, 알 테니까 모르는 데다가 은근슬쩍 내놓는다. 혹은 직거래 형식으로 막 하겠죠? 그러면은 중개료 아끼니까 좋겠다 싶어가지고 전세를 들어가요. 삼억에 들어가요. 그러면은 오천만 원에다가 뭐 한 몇 달 구하는 동안 하나 해가지고 이백만 원 나갔다고 칩시다. 한 다섯 달 정도 구하다가 구했다고 해서 그러면은 이억 오천 차익 남기고 나른다. 그러면은 이 전세입자는 집주인이라고 만났는데 전세금 보증금 돌려받으려고 보니까 집주인이 딴 사람이에요. 사기를 당하는 거죠. 심지어는 어떻게까지 해요? 존재하지도 않는 전세. 부동산에서 할 때도 있어요. 계약금을 챙겨서 달아났다. 이런 식으로 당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중계약 얘기 많이 했었죠. 이거는 중개업자가 직접 하는 거. 안산 두 자매처럼 하는 짓거리인데 뭐예요? 집주인이 월세를 내달라고 그래요. 그러면은 중개인이 계약서를 두 개를 만든다. 월세 계약서랑 전세 계약서. 그래서 아까 이야기했듯이 뭐 오천에 사십이다 이렇게 했는데 전세 계약서 삼억짜리 만들어 놓고 월세 오천에 사십짜리 만들어 놓는다. 그러고서 전세 삼억짜리 세입자가 들어와요. 그러면은 요거 계약서 쓰고 요거 위조해가지고 월세 계약서 만들어서 집주인한테 보여줘요. 그래서 요거 한 건 치고 가면 그렇겠죠? 한 열 건만 친다고 합시다. 그러면 그동안에 나오는 월세는 누가 줘요? 얘가 줘요. 그래서 열 건 다 쳐서 충분히 번 만큼 벌고 나른다. 그러면은 나중에 계약 해지할 때 보면은 아, 너 오천밖에 안 받았는데 뭔 개소리야 하면은 이쪽에서 아, 나 삼억 줬는데 뭔 개소리야. 그리고 이놈은 이미 도망갔다. 자, 그 다음에 빌라 전세 절대 들어가지 마세요. 특히 신축 빌라. 신축 빌라라는 거는 최근에 지어진 빌라 말고 지금 분양하고 있는 빌라의 전세는 절대 들어가지 마세요. 임대인이 어떤 사람인지 나중에 확인하고 전세 들어가야지. 신축 빌라 같은 경우 전세 계약을 해요. 칠월 말 전세 계약하고 구월 입주하는데 당일날 집주인이 바뀐다. 어떻게 해요? 예를 들어서 빌라 회사가 있다. 빌라 회사 건물주 A씨가 분양팀 해가지고 B씨를 전세를 받아요. 한 채 이억짜리. 그래놓고서 바지 사장 C씨를 통해서 요 한 채를 이억에 팔아치우고 빠진다. 그러면 이 사람 입주했는데 A씨가 아니라 C씨예요. 근데 이 사람 바지 사장은 처음부터 전세금 돌려줄 생각 안 하고 들어갑니다. 그러면서 알 몇 푼 받아서 요거 가지고 지 쓰고 뜨려고 하는 거죠.
화곡동 같은 데 가보면, 빌라촌 같은 데 가보면 그런 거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제가 저번에 절대 사면 안 되는 집 이야기할 때도 화곡동 신축 빌라 사지 말라고, 전세도 들어가지 마세요. 자, 그 다음에 이중 전세대출. 이거는 정부 시스템상의 문제니까 고쳐야 되거든요. 어떤 식으로 가느냐, A랑 B가 공범이에요. 이억짜리 집인데 A가 이억짜리 집을 사고 B한테 전세를 일억 팔천에 내준다. 그래서 이 사람이 일억 오천 정도 대출을 받는다. 전세자금 대출을 받아놓고서 들어가서 삼 개월 만에 나간다. 그러면은 전입신고가 나간 사람으로 되기 때문에 어떻게 되느냐, 요 집은 빈집이라서 근저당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근저당을 또 한 팔천 받는다. 그럼 요거 두 개만 합쳐서 이억 삼천이죠. 요 집은 나중에 경매 넘어가도 얘네 둘은 삼천을 번 거다. 이거는 은행이 당하는 거죠. 여기에 추가로 새로운 세입자 씨씨를 받을 수 있죠. 근저당 팔천 안 받고 새로운 세입자 씨씨한테 어 주변 시세 일억 팔천인데 특별히 일억 오천에 내줄게요. 그러면 일억 오천에다가 일억 오천 더해서 삼억해서 일억 차익 먹고서 얘네 둘이 날른다. 그러면 이 C만 당하는 거죠. 그래서 은행 담보대출을 받든가 새로운 세입자에게 피해를 주든가, 이것만 백오십일억 원이에요. 요거 어떻게 고쳐야 돼요? 전출했으면 바로 회수해야죠. 시스템 만들어야죠. 전세자금 대출을 받았다. 전세자금 대출은 이 집에 전세로 살기 위해서 전세대출을 해주는 거죠. 그렇다면 이 전세대출에서 안에 살던 사람이 전출을 나갔으면은 즉시 회수로 들어가야죠. 그게 안 되니까 지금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오피스텔 전세 사기 같은 경우도 많죠. 뭐냐? 신탁이다. 근데 맺은 상대는 처음에 누구였어요? 원래 소유주는 신탁이니까 신탁한테 전세를 살려고 그랬는데 가보니까 어떻게 됐어요? 신탁회사에 계약금을 넣은 뒤에 잔금 주고 나면은 이 사람이 신탁한테 돈을 주고서 자기 것으로 만든 다음에 이행 안 하는 거죠. 아, 나는 그런 계약 본 적 없다. 이런 것도 당할 수 있다. 그래서 신탁 계좌인 경우 보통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런 경우 그냥 원래 처음부터 신탁으로 넘어간 경우 보유세 아끼려고 막 이런 식으로 하든가 뭐 사기를 치려고 했다든가 그런 경우도 있고, 아니면은 대출을 받으면서 신탁 명의로 넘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내 집이 아니라 신탁집인 거죠. 대출을 많이 받아서. 그런 경우에 항상 계약서에 넣어야 되죠. 신탁을 해지하고 들어간다든가, 혹은 넘어가지 않게 소유권 이전 시에는 뭐 계약 취소되고 상대방이 나에게 계약금을 두 배로 돌려준다, 뭐 이런 식으로 아예 계약서에 못을 박고 가야 된다. 보니까 뭐예요? 분양계약이 말소 처리됐다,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특히 분양하는 데는 더 조심하셔야 돼요. 저런 거 다 당한다. 아까 빌라도 그랬고 오피스텔도 마찬가지죠. 피해자들은 완납한 줄 알고 들어갔는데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고 있다. 뻔뻔하다, 양도다. 다 사회초년생들이 이런 거 당한다. 자, 그 다음에 캐피털 대출 모집 법인 만들어서 임차인 정보를 이용해서 임차인들이 전액 납부 안 했는데 보증금 전액 납부했다 해가지고 전입신고까지 했다 해서 서류 위조한 다음에 캐피탈한테 대출받아서 백십팔억 원 받고 날랐다. 근데 가서 보니까 임차인들 대출을 안 받았더라. 그러니까 임차인 이름으로 집단 대출 받아준다고 해놓고서 건설사 같은 데 가보면 중도금 대출 집단으로 받아준다고 하는 데 있잖아요. 그런 사례인 줄 알고 빌려줬더니 택도 없는 소리였다. 당했다는 거죠. 이렇게까지 당한다. 그러니까 진짜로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자, 당하지 않는 법. 첫 번째, 중개업자 허가 받았는지. 예를 들어서 아까 저기 안산 두자매 같은 경우 제가 이야기했었죠. 이중계약했다고. 그거 중개업자들 아니에요. 왜냐면 중개업자들이면 어디로 가든 다 걸리니까. 그래서 중개보조원, 보조원만 있는 데가 있다. 이 사람들 제대로 적법하게 등록했는지. 자격증 없는 사람들이 나이 많이 드신 공인중개사 자격증 빌려다가 나이 많이 드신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 이제 은퇴하려고 나간다고 하면은, 아 이거 우리가 정리할게요, 혹은 뭐 이거 그대로 놓고 하는 대신에 얼마씩 드릴게요 해놓고서 그 사람 명의 걸어놓고 중개보조원들이 하고 있다. 이런데 대부분 사기꾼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임대인을 꼭 만나서 계약해야 된다. 임대인 꼭 만나야 되죠. 특히 아까 뭐 월세라든가 혹은 뭐 이중계약이라든가 이거 임대인 만나서 꼭 얘기해야 되죠. 지금 이중계약이 될 수 있는 것도 보여요. 임대인 안 만나서 그런 거예요. 임대인 안 만나는 곳은 웬만하면 위험해서 하지 마라. 그리고 임대인이라고 나왔는데 아까처럼 월세에 살면서 집주인인 척 할 수도 있죠. 그러니까 민증 사본 말고 민증 제대로 보여달라고 해서 확인 절차를 들어가든가 중개인을 통해서. 그래서 그 사람이랑 같은 얼굴인지 이런 것도 다 확인해 보면 되겠죠. 대리인이면 대리인 그 위임장에 다 받아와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내용은 꼼꼼하게 계약서에 기록해야 되죠. 그 다음에 모든 부동산 서류는 직접 확인해라. 공인중개사가 안 보여줘요. 특히 익산 원룸 같은 경우 공인중개사가 일부러 의도적으로 숨겼어요. 여기 근저당 잡혀있고 다 저기 전세 들어가 있는 거 의도적으로 숨기죠. 그래서 꼭 확인해야 될 거 등기부 등본이라든가, 그 다음에 계약서, 계약금, 송금 계좌 이런 거 다 확인하셔야 되죠. 특히 계약서에 특약이라고 해서 보통 웬만하면 안 써줘요, 중개사들이. 그러니까 꼼꼼하게 다 써야 돼요. 사기 당할 것 같다. 예를 들어서 아까 이야기했듯이 명의가 넘어가게 되면 계약 취소, 그 다음에 뭐 신탁일 경우 오히려 신탁을 없애는 조건으로 계약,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다 꼼꼼하게 하나라도 당하지 않게 하나라도 다 넣어놔라. 그거는 저희가 저번 영상에서 굉장히 잘 설명을 해놨기 때문에 그 전 영상 확인해 보시고, 그때 여기 뭐 추가 유형 몇 개 나온 건데 그때 다 나와 있다. 전세보증보험은 필수죠. 전세보증보험 필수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보증보험 안 되는 데는 위험해요. 전세 대출이랑 전세보증보험은 안 된다. 그렇다면 둘 중에 하나예요. 집주인이 문제든가 건물이 문제든가. 그런 곳에 잘못 들어가면은 보증금 지키기는 어렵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필수적으로 보증보험도 가입하셔야 된다. 그리고 저번에 제가 이야기했었죠. 전입신고는 효과가 언제 발휘된다? 익일에 발휘되고 근저당은 즉시 해서, 이것도 제가 그 특약 내용에 꼭 넣으라고 그랬어요. 당일날 뭐 근저당 확인되면은 계약 취소하고 두 배로 뭐 물리겠다 뭐 이런 식으로 좀 강하게 넣어야 되겠죠. 어떻게 되느냐, 예를 들어 이억짜리 집이 있어요. 이억짜리 집을 뭐 일억 팔천에 전세 계약을 한다. 근데 등본 뽑아보니까 깔끔해요. 근저당도 없고 빌린 것도 없고 순수 집주인 집이에요. 그래서 안심하고 계약을 했어요. 십일월 육일 십삼 시에 계약을 했어요.
근데 집주인 놈이 근저당을 팔천을 받아요. 십일월 육일 십오 시에. 그렇다면은 나중에 이 집이 경매에 넘어갔을 때 어차피 이억 육천 챙겼으니까 이 사람은 도망가도 되죠. 그렇다면은 어 전입신고를 먼저 했으니까 경매에 넘어가게 되면 내 일억 팔천이 먼저 보장을 받느냐, 이게 아니라는 거죠. 왜? 근저당의 경우는 십일월 육일 십오 시에 적용이 되는 거고, 전입신고는 익일날 영 시 적용이기 때문에 십일월 칠일 영 시에 적용이 되는 거다. 그렇다면은 얘가 더 선순위죠. 그러니까 이 팔천, 얘가 만약에 경매 넘어가서 일억 팔천에 팔렸다. 그렇다면 원래는 다 변제받을 수 있어야 되는데 팔천 떼고 일억밖에 못 받는 거예요. 이거 조심하라고 했죠. 그리고 이게 굉장히 악법 중에 하나라서 개정해야 된다라고 이야기, 제가 작년에 이야기했어요. 그리고 깡통전세 피해 막기 위해서 의원이 다음 날에서 즉시로 개정하는 내용의 법안을 발의할 예정이다. 이거 몇 달 전부터 이야기 나왔는데 이제 발의하고 있어요. 이거 빨리 발의하고 빨리 입법화해가지고 세입자 피해 막아야죠. 언제 할 거예요 이거? 결론 확인할 거 임대인, 그 다음에 중개사 똑바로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서류상에 있는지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특약사항 넣으시고, 아직까지 조심하셔야 되죠. 특약에 특히 전입신고 근저당 중간에 생기면 계약금 뭐 취소하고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되죠. 돈 빼돌리기 전에. 그리고 당일과 익일에 꼭 확인하셔라. 서류 다시 한번. 그래야 사기를 멈출 수 있고, 사실상 깡통전세도 그렇고 임차인은 죄가 없고 모든 임대인들이 수작을 부리고 있다. 대부분은 중개사 아니면 임대인들이 수작을 부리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임차인이 갑이니 이런 이야기 하는 거 아직 멀었어요. 우리나라는 아직도 임차인이 훨씬 더 의리고, 임차인이 돈 빌려주는 형국인데도 불구하고 임대인들한테 갑질 당하고 있다. 자신의 재산은 집주인 사람 좋아 보인다고 절대 지켜주지 않는다. 자신의 재산은 자신이 지켜라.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